미스트롯3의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전 국민의 사랑을 한 몸에 받은 정서주. 이 작은 소녀는 단지 트로트 무대에서의 빛나는 성과로만 주목받은 것이 아니다. 그녀의 진짜 이야기는 트로트 스타로서의 경력을 넘어서 진정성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진정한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그렇다면 그녀의 수입은 얼마나 될까? 단순히 수치로 표현할 수 없는 정서주의 놀라운 기부 활동과 그 이면에 숨겨진 이야기를 파헤쳐보자. 정서주는 미스트롯3에서 최연소 진을 기록하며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그야말로 트로트의 여왕으로 자리매김한 그녀는 한 송이 꽃 같은 미소와 따뜻한 목소리로 팬들을 사로잡았다. 그녀가 부른 노래 한 곡 한 곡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감정을 울컥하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다. 그녀의 목소리 하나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린 정서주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니다. 그녀의 진정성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강한 울림을 주며 그들이 그녀를 더욱 사랑하게 만들었다. 정서주의 진짜 가치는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다. 그야말로 별처럼 빛나는 스타일지라도 그녀가 펼치는 재능 기부 활동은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진정성을 가지고 있다. 고향인 남해에서 시작된 그녀의 나눔 활동은 단순히 연예인의 이미지에 그치지 않는다. 팬들과 함께하는 기부 활동은 그녀에게 진정한 의미를 부여하며 스타로서의 위치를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진정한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정서주가 그토록 열심히 재능 기부 활동을 펼치는 이유는 단 하나. 오래 과분한 사랑을 받은 만큼 그 사랑을 돌려주고 싶었다는 그녀의 말처럼 그녀는 받은 사랑을 팬들과 지역사회에 고스란히 돌려주기 위해 매일같이 노력하고 있다. 그녀가 전하는 기부의 메시지는 단순히 물질적인 기부에 그치지 않는다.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하는 진심이 담겨 있다. 정서주라는 이름이 단지 스타가 아닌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멘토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다. 정서주가 펼친 기부 활동은 단순히 한 사람의 노력이 아니다. 팬클럽 동분서주와 함께하는 나눔의 길은 그들의 힘과 마음이 결합되어 이루어진 진정성 있는 기부 활동이다. 정서주는 팬들과 함께 고향 남해에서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음식을 나누고 기부금을 전달하는 등 지속적인 나눔의 활동을 펼치고 있다. 이 모든 활동은 그녀가 단지 스타라는 타이틀을 넘어 진정한 나눔의 아이콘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한다. 그리고 그녀의 팬들은 단순히 그녀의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녀가 전하는 나눔의 정신을 함께 실천하는 동반자들이다. 이들은 그녀와 함께하는 기부 활동에 자부심을 느끼며 정서주를 더욱 사랑하게 된다. 정서주의 실제 수입은 상상 이상일 것이다. 그녀의 활동 범위와 인기, 음원 수익, 광고 계약, 콘서트 수익 등 그녀의 수입원은 무궁무진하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그녀가 이 모든 수익을 단지 자신만의 이익을 위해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녀는 그 수익을 지역사회와 나누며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 있다. 정서주의 기부 활동은 단순히 경제적 기여에 그치지 않으며 그녀가 만들어가는 사회적 가치는 그 자체로 놀라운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 정서주가 펼친 나눔 활동은 단순히 개인의 활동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팬들과 함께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팬덤 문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다. 스타와 팬이 함께 만드는 기적, 그 놀라운 여정을 시작한 정서주는 앞으로도 다양한 기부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 그녀는 자신이 받은 사랑을 고스란히 돌려주기 위해 매일같이 노력하고 있으며 그 모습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정서주는 단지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지역사회와의 소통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팬들에게 기쁨을 나누는 존재다. 그녀의 음악과 재능은 단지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다. 앞으로도 그녀가 펼칠 기부 활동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것이며 그 활동이 주는 의미는 단순히 물질적인 기여를 넘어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다. 정서주는 이제 미스트롯 3에서의 성취를 넘어 사회적 스타로서 진정한 의미의 나눔과 기부 활동을 이어가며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흔적을 남기고 있다. 그 어떤 수치로도 계산할 수 없는 그녀의 가치는 바로 사람을 위한 기쁨을 나누는 것이다. 또한 정서주는 단지 대한민국에서 유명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인정받는 아티스트로서 그 명성을 떨치고 있는 인물이다. 그녀의 탁월한 가창력은 단순히 트로트 팬들만이 아닌 전 세계 음악 애호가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국제적인 음악 전문가들은 정서주를 트로트의 차세대 여왕으로 칭송하며 그녀의 노래가 감동적인 음색과 감정을 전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발휘한다고 평가하고 있다. 이처럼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이루며 많은 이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음악적 유산을 남기고 있다. 정서주가 가진 타고난 음악적 재능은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다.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러우면서도 강렬하고 감정을 담아내는 능력이 뛰어나 그 어떤 노래도 정서주만의 스타일로 소화한다. 이와 같은 독보적인 목소리 덕분에 그녀는 미스트롯3에서 최연소 진을 기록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다. 하지만 그녀가 더 주목받는 이유는 단지 목소리만으로 인식되지 않는다. 그녀의 진정성과 사회적 책임감을 다하는 모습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기 때문이다. 정서주가 트로트 스타로서의 경계를 넘어서는 데는 분명히 그만한 이유가 있다.
그녀는 자신의 유명세를 단순히 물질적인 성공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 유명세를 지역사회에 기부하는 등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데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다. 특히 그녀가 펼친 재능 기부 활동은 단순히 경제적 기여를 넘어서는 의미가 있다. 고향 남해에서 시작된 기부 활동은 정서주가 연예인으로서의 이미지를 벗어나 한 사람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진정성 있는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국제 전문가들 또한 그녀의 이러한 활동에 큰 찬사를 보낸다. 그녀의 음악과 나눔의 정신은 단순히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친다고 평가된다. 그동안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은 한국 내에서만 사랑받았으나 정서주는 그녀만의 독특한 감성과 목소리로 트로트를 글로벌하게 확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특히 팬들과의 교감을 중요시하며 그들과 함께하는 기부 활동은 국제적으로도 귀감이 될 만한 사례로 주목받고 있다. 정서주는 또한 음악뿐만 아니라 그녀가 이루고자 하는 꿈과 목표가 명확하다. 그녀는 단순히 대중적인 인기를 넘어서 글로벌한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확립하고자 한다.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해외 진출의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으며 이를 위해 다양한 해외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다. 그녀의 꿈은 단순히 무대에서의 성공을 넘어서 그녀의 음악과 기부 활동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 그녀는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도 그녀의 강한 의지로 극복해 나가고 있다. 하지만 그녀의 길이 항상 순탄한 것만은 아니다. 수많은 도전과 어려움 속에서도 정서주는 늘 희망을 잃지 않았다. 해외로의 진출을 꿈꾸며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기 위한 노력도 아끼지 않았고 그녀의 음악이 더 많은 이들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꾸준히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이러한 노력은 분명히 결실을 맺을 것이며 그녀가 글로벌 스타로 거듭나는 날이 가까워지고 있음을 예고하고 있다. 정서주가 가진 고유의 매력은 그녀의 음악에만 그치지 않는다. 그녀의 진정성과 사회적 기여는 이제 팬들만의 사랑을 넘어서 전 세계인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그 어떤 가수도 그녀처럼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기부 활동을 지속적으로 이어간 예는 드물다. 그만큼 정서주는 차세대 아티스트로서 음악과 사회적 책임을 결합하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 그녀의 성공적인 음악 경력과 기부 활동은 단순히 개인적인 이익을 넘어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다. 정서주의 이야기는 단순히 수치로 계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녀가 만들어가는 사회적 가치와 그 가치를 실현하려는 끊임없는 노력은 그 자체로 대단한 의미를 지닌다. 그녀가 쌓아올린 음악적 성취와 함께 그녀가 전하는 메시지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다. 정서주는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세상을 더욱 따뜻하고 아름다운 곳으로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다.